저 오늘 익선동 갈 거예요.
몇 명 있나?
아침입니다. 제가 루나님 유튜브에서 봤는데 물을 조금 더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걸 봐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먹으려고요. 물을 조금만 끓여줘요. 녹차를 넣고 반 쓸 거예요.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서 페트병에 넣어요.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이런 조그만 컵에 즙을 짜요. 요만큼 요만큼 나오는데 얘를 페트병에 따라주고 여기 끓인 건 좀 더 우려요. 한 2분 정도? 그동안 저는 촬영 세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촬영 스튜디오가 좀 더러운데요. 옷 갈아입었어요, 이걸로. 아까 그거 너무 딱 붙어서 더워. 그다음에 물 뜨거워서 못 넣잖아요, 여기에. 얼음을 넣어주면 되지. 물이 다 식으면, 지금 물 차가워요. 하나도 안 뜨거워요, 여러분. 뜨거운 물을 넣고 있지 않습니다. 얘를 여기에 넣고 마시면 되는 거죠. 아, 여기에 레몬 하나 들어있다. 이렇게 먹습니다. 그럼 저는 촬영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0분 내로 촬영을 끝내야 해요.
더워서 하는 게 더 많어.
맞아. 엄마도 고참이야.
<laughs> 고참이라니까 들어. <laughs>
<laughs> 내가 고참들 말은 기가 막히게 잘 들으니까 엄마가 고참이라고 밑밥 까는 거야?
그래. <laughs>
<laughs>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뭐냐면
<laughs>
이렇게 그냥 화장만 하는 거는
응,
많잖아.
응,
살구 이번에 봐서 내가 지금 보고 전화를 하는 거야.
응,
살구 뷰티만 하는 게 아니라
응.
나오기 전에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엄청 찾았거든요? 근데 가방에 넣었지 뭐예요? 이런 못 말리는 유튜버 같으니라고. <laughs> 저 오늘 그거 뿌렸어요. 헤어쉴드. 앞머리가 과연 오래 갈까요? 지금 약간 떡진 기분이 드는데? 아니겠죠? 기분 탓이겠죠? 지금은 차 시간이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 안 오는 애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인이 잘 지각을 안 하는데 오늘은 특이하게 살짝 지각을 할 필인데 아니겠죠? 아닐 거라 믿어요. 간식과 커피를 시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귀엽죠? 뿅뿅. 빨리 와. 오잉. 오잉. 오빠 이거 뭐 화면 봐. <laughs> 모든 빛을 내가 다 빨아들이고 있어. <laughs> 대박이지. 엄청 샀어요. 오빠에게 모든 밝은 빛을 빼앗아버린 나의 손바닥. <laughs> 주먹이 운다. <laughs> 주먹이 운다. <laughs> 주먹 연기 잘하시는데요. 신화사. 제 남자친구는 항상 여기서 시계줄을 바꿔요. 종로 3가 신화사. 짠. 엄청 구탱이에 있는 곳이고요. 완전 여름이에요, 여름 여러분. 엄청 더워요. 더워. 저는 이렇게 밖에 시계를 구경합니다. 밖을 구경합니다. 시계줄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 옆에 공원도 있거든요. 공원에서 막 산책하고 그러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좋은데 되게 더워요. 후, 이거 봐요. 이런 걸 또 뭐 녹음이라고 하는 건가. 풀냄새 난다. 종로 되게 평화롭다. 왜지? 요즘 익선동이 핫해서 다 익선동 가서 그런가? 저 오늘 익선동 갈 거예요.
익선동 나들이. 차가 엄청 많아요. 익선동 한옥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요즘 익선동이 핫하다던데 어떤 모습일지 너무 궁금해요. 진짜 유행은 좀 돌고 돈다고 좀 이제 약간 옛날 옛스러운 느낌의 그런 소담소담한 거를 또 요즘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걸 또 트렌디하고 핫하다고 하는 것 같아요. 너무 모던한 것보다는. 그쵸? 그래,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여기는 메인 거리가 아닌가 봐.
종로에서
응.
없어지지 않은 유일한 뭐 그런 갈매기 골목이야.
아, 진짜? 갈매기 거리네?
하나둘 모여서 갈매기 거리가 된 거라.
아. 오빠 갈매기 고기 좋아하잖아.
그래서 근데 여기 한번 와보고 싶긴 했는데 이렇게 와볼 줄.
우와.
이 골목일 줄 몰랐어. 그때 다큐 같은 거에서 봤거든.
약간 다큐 3일 이런 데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사람 주말 되면 엄청 많대.
우와. 아, 진짜? 오늘 주말인데? 약간 밥 시간이 아니라서 갈매기 고기 골목입니다. 그 숯불 냄새 확 나네, 여기가. 전혀 어디에도 노래방이 없을 것 같은 곳에 노래방이 있다. 오빠 이 골목이랑 되게 잘 어울려. 일수 한번 쫙 돌러 <laughs> 앵아지. 비겁하다. 욕하지마. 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이거 다낭에서 똑같이 불렀어. 그때 오빠 방구 꼈어. <laughs> 그래서 오빠 방구 꼈지? 이러니까 오빠가 어떻게 알았어? 이랬어.
똥 싸고 있네.
<laughs> 아, 여자친구한테 똥 싸고 있는 애가 뭐냐?
나한테도 방 피고 있는 애는 뭐야?
<laughs> 방구 끼고 있네라고 안 해서 방구 꼈어? 라고 물어봤지. 이 골목으로 들어오니까 시원한데요. 헤어실드는 소용이 없는 걸로. <laughs> 이거 뭐 앞머리 헤어실드 한 건데. 네, 약간 옷집이 있습니다.
카페를 찾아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저희 동영상을 찍을 수 있는 거리는 아니에요. 귀여운 곳. 되게 귀여운 곳. 슈퍼? 카페인가?
식당인데?
아, 그러네.
르블랑상.
되게 다 쪼꼬미 쪼꼬미한 느낌이에요. 예쁘죠? 어딘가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카페가 있을 것 같은데.
사진 찍어줄까?
유일하게 사람이 거기. 여기 우리 춘천에 있는 거기 닮았다. 춘천에 있는 할매 뭐지? 할매 삼계탕집처럼 생겼는데? 모든 곳에 사람이 꽉꽉 차 있어요. 도저히 어딘가 들어갈 수가 없어.
다 꺼내서 줄 세워보고 싶다. 몇 명 있나.
<laughs> 근데
여기는 좀, 야, 여기는
여기 뭐야? 식당? 식당 같은데?
카페 아닌가?
맥주 맛이 예술이네. 맥주 가게인가 봐. 맥주 마실래?
뭐 그래도 되고.
들어가 볼까? 막 피자 같은 거 있어. 저는 안 될 겁니다.
별천지.
장점은 너무너무 예쁜데 단점은 조금 조금해서 <laughs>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없다.
아침.
일단 자리가 있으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여기 자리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들어갈까?
몰라.
한번 자세히 봐.
자리 없어?
있는데 편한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 앉을 수 있는 자리 있어.
여기 있네, 바로 앞에.
앉을까?
어.
감사합니다. 시원해. 엄청 시원하고 엄청 트렌디한 공간. 여기.
예쁘네.
아, 맛은 있다.
이거 얼마야?
비밀이야.
25,000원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아, 그 정도는 아니야.
18,000원이네?
아, 아니야.
15,000원.
빵을 리필을 할 만하구만.
어? 빵 리필은 얼마야?
그냥 무료로 된대.
아, 진짜?
빵만. 워낙 밖에 잘 안 나오니까 이제 이런 거를 체험하는 거에 돈을 별로 안 아끼게 되는 거야. 그냥 한번 먹어보지 뭐, 그냥. 이런.
다시 돌아온 낭만적. 역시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홍대에서 볼 수 없는 드러누울 수 있는 곳이야. 드러누울 수 있는 카페. 저희 이거 샀어요. 남자친구랑 저랑 365개의 질문. 5년 후 나에게. 여기 안에 보면 질문이 막 있어요. 애인이랑 저랑 두 개를 샀어요. 우리는 같이 카드를 쓰니까 같이 카드로 두 번을 샀습니다. 진취적인 의미에서. 더블 차슈 아브라 소바. 부셔서?
먹어봐. 어제 밥 말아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때?
이게 오빠 스타일인 것 같아. 약간 칼칼해. 괜찮지? 아 진짜 그러네. 그런 농후한 그런 국물이 아니네.
오늘 날씨가 정말 덥대요. 그래서 하루 종일 저도 에어컨 풀 가동해놨거든요. 보통 그냥 창문 열어놓고 시원하면은 그대로 지내는데 오늘은 창문을 열어도 땀이 줄줄 나길래 에어컨 풀 가동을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입고 최근에 산 자라에서 산 이 프렌즈, 미드 프렌즈 티셔츠를 입고 나갑니다. <laughs> 저 이 프렌즈 티셔츠 너무 좋아가지고 흰색도 있어요. 흰색. 흰색은 또 그림이 달라요. 거의 첫 화의 그 장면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랑 디테일. 여기 이 카페 모양 보이시나요? 이게 이 친구, 이 흐짜 드레스 입은 친구가 일하는 카페 로고거든요. 저 이런 디테일 너무 좋아요. 이것도 얘네들이 친구들이 맨날 모여서 있는 집이 있어요. 그 집에 문에 보이나? 문에 이런 액자를 걸어놓거든요. 너무 디테일이 예뻐요. 아무튼 이렇게 입고 갑니다. 오, 어제 제 방을 청소했지요. 이불은 안 갰지만 집에서 입는 옷은 이렇게 선풍기에 걸어놨지만 <laughs> 돈도 들어왔고 <laughs> 월세도 냈고 공과금 이런 거 다 냈고 다 낼 거 다 냈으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남자친구에게 양고기를 사주러 갑니다. 이게 약간 우리의 전통처럼 되어버린 것 같아요. 돈을 잘 벌고 좀 더 벌이가 많은 사람? <laughs> 잘 성공적으로 번 사람이 비싼 고기를 사주는 거 저희의 전통이 된 것 같아요. 저번에는 오빠가 보너스를 받았을 때 저한테 양고기를 사줬는데 오늘은 저네요. <laughs> 좋은 거죠 뭐. 둘이 비록 이렇게 데이트 통장을 사용을 하지만 데이트 통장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좀 내가 한쪽 쏘고 싶어 이러면 쏘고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저희들만의 문화지 여러분들까지 하세요 이런 문화가 아니에요. 연인들의 문화는 따로 있는 거니까 친구들의 문화도 따로 있는 거니까. 아무튼 저는 고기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는 두고 갈게요. 너무 더워서 가볍게 가고 싶네요. 그럼 여러분들도 뭔가 맛있는 거 드세요. 안녕. 여러분들 못 사줘서 미안해요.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고기를 먹네요. 안녕. 저 어제 고기 먹으러 갔다 왔었잖아요. 고기 먹고 2차로 막창 먹으러 갔었거든요. 강대에. 근데 거기서 고참님을 만나가지고 인사를 했는데 이거를 주셨어요. 곤약에 빠지다. 제가 <laughs> 다이어트를 한다고 공공연하게 말을 해놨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곤약을 생각해서 주셨대요.
항상 이렇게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은 저랑 마주쳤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laughs> 부러워하시고 막 선물 주고 가시고 도망가고 인스타 다이렉트로 막 선물 주고 도망가고 그런데 그러지 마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빈손으로 와주세요. 빈손이 선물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정말 부탁해요. 어쨌든 제가 오늘 치킨 영상을 편집했는데요. 그 치킨이 너무너무 먹고 싶었는데 저에게 곤약을 선물해주신 덕분에 제가 치킨을 안 먹게 되었습니다. 이거 먹어야지! 다이어트 해야지! <laughs> 내가 다이어트 하는 걸 기억하고 곤약을 주셨다고! 라고 하면서 사실 제가 이번 주 수, 목, 금 이렇게 부산 여행을 가고요. 토요일, 일요일에는, 아, 토요일, 일요일. 수, 목, 금 여행 가고 금요일, 토요일에는 이제 정지, 도도 이렇게 셋이서 저희 춘천 집에서 놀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화요일인 내일에는 미팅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주일 내내 운동을 못 가요. 편집을 이틀 동안 빡세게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운동을 못 가서 뭔가 맛있는 걸 먹으러 가기도 하고 또 놀러 갈 때 좀 사진도 잘 나오고 그러려면은 많이 속을 비워놓고 가야 되기 때문에 절제했습니다. 정말 제가 다이어트 도중에 먹을 수 있는 맛있는 걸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진짜 스크류바 먹는 것 같아. 19칼로리밖에 안 한대요. 어떻게 달달하게 19칼로리밖에 안 하지? 여기서 곤약을 먹는구나. 일상 편집 2개 했고 뷰티 편집도 2개 더 해야 되고 <laughs> 일상도 2개 더 해야 돼요. 내일은 그래서 미팅 때문에 서울 가는데 정말 미팅 끝나고 바로 <laughs> 춘천 오려고요. 맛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